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교회란 무엇인가 세 번째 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그분께서 그를 창조하셨으니 남성과 여성으로 그분께서 그들을 창조하셨다 했죠. 자, 지난번에 이어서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면 이번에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은 인간의 한 개체 안에 두 가지 성, 즉 남성과 여성을 다 가진 존재였으나 그 몸이 분화된 것이다 이랬죠. 인간은 한 개체 안에, 한 몸 안에다가 남성과 여성을 다 가진 존재였다 이런 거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오늘날 과학에서도 남자 안에 여성 호르몬이 있고 여자 안에도 남성 호르몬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에베소서 5장 31절 봅시다. 여기 보면 32절 보겠습니다. 이것은 대단한 신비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련하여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이 예수님 안에 교회가 있었다는 것을 예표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뒤로 넘겨가 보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 창세기 2장 18절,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남자가 홀로 있어야 하는 것이 좋지 않으니 내가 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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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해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그랬습니다. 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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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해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앞에 있는 힘과 뒤에 있는 힘이 같다고 그랬죠, 제가. 자, 그런데 여기 봅시다. 이제 여기 보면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내가 그를 그를 위한 도움으로 만들겠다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담을 아담을 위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하와를, 이브를 아니면 여자를, 하와를 아담을 위해서, 아담을 위해서 이브를 도움으로 만들겠다. 그게 아니고 아담을 아담을 위한 도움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잘 보셔야 됩니다. 즉 아담을 위한 협력자는 곧 아담 자신입니다. 아담을 위한 협력자는 아담 자신이라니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표현이. 이것은 쉽게 이해되는 것이 아니니 자세히 살펴봅시다. 이것은 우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자신이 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대단한 일을 하겠다 생각하는데 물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능력에 의해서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우주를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숨쉬고 밥 먹고 일하고 생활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정말로 마음속으로 깊이 아멘하고 깨닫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부 다 각자 불만이 많고 불평이 많고 좀 이유가 많죠. 여러 가지로 짜증난 일이 많죠. 그러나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가지면요, 절대 우리가 부러워할 것도 없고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사람이 훌륭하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훌륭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훌륭한 인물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분이 훌륭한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아담이 훌륭합니까? 아브라함이 훌륭합니까? 다윗이 훌륭합니까? 솔로몬이 훌륭합니까? 그 사람들이나 우리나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해서 쓰신 것이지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알아야 됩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보세요. 여러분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여 오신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것을 이행하실 것이라는 바로 이러한 것에 대하여 확신하면서 그럽니다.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에요. 그분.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것을 이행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 뭡니까? 주님이 재림하신 날이죠. 주님이 오실 그때까지 그것을 이행하실 것이라는 이 바로 이러한 것에 대하여 확실하면서 being confident, 확신한다면 확신. 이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절대로 안달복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이 내용에 지금 제가 확실하고 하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이 정도가 아니고 이제 이건 제가 부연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 구절을 지금 넣어놨습니다. 또 요한복음 6장 29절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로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일은, 잘 보세요. 하나님의 일은 이것이니 너희가 그분께서 보내오신 그분을 의지해 믿는 것, 이렇게 했습니다. 너희가 교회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기 뭐 이 불신자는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들, 너희가 그분께서 보내오신 그분을, 그분께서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오신 그분을, 하나님께서 보내오신 그 예수님을 그냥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것이다 그렇게 번역하면 안 되면 정말 그렇게 해놨죠. Believe on him, 요걸 중요합니다. 그분을 의지해 믿는 것입니다. 의지해. 야, 이거 보세요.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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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그러니까 막연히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아니고 의지해 믿는 on은 뭡니까? 접촉을 말한 거죠. 접촉. 2차원적인 개념이단 말입니다. On, 접촉. 그러니까 그분을 의지해서 여기서 on이란 말은, 의지라는 말은 그 속에는 뭐냐면 계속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계속, 계속. 방송에서 on air 그러면 방송 중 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분을 계속해서 의지해 믿는 겁니다. 계속. 그분과 접촉해서 on 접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을 의지해 믿는 겁니다. 그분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성경을 보면 believe on him이 있고 believe in him이 있고 believe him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이거 다 구분해야 됩니다. Believe하고 believe in하고 believe on하고 다 개념이 다른 겁니다. 이건 제가 이거 갖고 시간 씨름할 수가 없으니까 이 정도로만 넘어갔습니다. 하여튼 그분을 의지해 믿는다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의지해. 가만히 뭐 있어서 뭐 입 벌리고 있으라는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해 믿는 겁니다. 그것도 계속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나 자신을, 잘 보세요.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나 자신을 이 말은 뭐냐면 나로부터는 생각, 의지, 목표 등을 내려놓고 부인하고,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 그랬죠. 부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나를. 나 자신의 생각, 감정, 목표, 고집, 욕심, 이거 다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진정한 주님의 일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만을. 그것이 진정한 주님의 일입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는 따라가야 되지, 내가 주님을 앞서버리면 이미 오버했습니다. 그건 정말 이제 잘못된 겁니다. 주님보다 앞서는 것은 모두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주님보다 앞서는 것은 모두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것이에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뜻을 갖고 해도 소용없는 겁니다. 선교사를 하겠다, 목사를 하겠다, 무슨 뭐 과원을 하겠다, 교회를 세우겠다 다 했지만은 주님보다 앞서는 것은 모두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것입니다. 왜? 자기 생각이니까. 아무리 뜻이 좋아도 방법론이 잘못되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다스림을 받아야 되죠. 이 번역은 잘 보세요. 이 번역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이 위에 요걸 말한 겁니다. 내가 그를 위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즉 아담을 위한 협력자는 곧 아담 자신이다. 이 창세기 22장, 창세기 2장 18절에 있는 이 말은, 이 번역이 여기 이것하고 비슷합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창세기 22장 8절에 하나님 자신을 어린 양으로 마련하신다는 구절과 비슷한 번역 형태입니다. 잘 보세요. 창세기 22장 8절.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나의 아들아, 하나님께서 자신을 태우는 헌물용 어린 양으로 마련하실 것이라고 하였으니 그리하여 그들이 둘 다 함께 갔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가 아닙니다. 잘 보셔야 돼요. 자신을 위하여가 아닙니다. 자신을 태우는 헌물용 어린 양으로 마련하실 것이다. 이 말이나 위에 있는 이 말이나 창세기 2장 18절에 있는 내가 그를 위해서 합당한 도움으로 만들겠다 이 말이나 문장의 그 형태가 비슷하죠. 이거 잘 알으셔야 됩니다. 자, 봅시다. 여기 보면 여기 봅시다. 구원은 주님 자신이 희생물로 죽으셔야 완성되는 것입니다. 주님 자신이 희생물로 죽으셔야 돼. 절대로 어떤 인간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강원도 원주에서 전에 그 TV에도 나왔잖아요. 그 강원도 원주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뭐 그 주간을 뭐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갖고 자기가 자기 몸에다가 십자가를 못을 박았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사건이 있었잖아요. 옛날에 뉴스도 나오고 PD수첩에도 나왔잖아요. 그 사람은 한마디로 개죽음을 한 겁니다. 자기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하겠다, 자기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겠다 등등 어떤 이유로 했든지 간에 그건 한마디로 개죽음입니다. 개죽음. 자기가 자기 몸을 못을 박았고 죽었다 합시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100번 죽어도 그런 죄 용서받는 것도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100번 죽어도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내가 뭐 체험하겠다? 뭐 실천하겠다? 옛날에 TV 보니까 그 필리핀에서도 필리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그 고난 주간에 그 죽진 않지만은 실제로 몸에다가 못을 박고 그 재현하는 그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1년에 한 번씩 그런 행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건 다 미친 짓입니다. 미친 짓. 그건 아무 소용없는 짓거리입니다. 그게 바로 종교입니다. 그게 종교. 종교가 바로 그게 종교입니다. 자기가 뭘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내가 무엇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게 마귀 짓이라니까요. 우리 원래 교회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를 부흥시키겠다. 내가 무슨 뭐 선교사가 돼갖고 뭐 어떻게 해보겠다. 뭐 내가 무엇을 해보겠다. 이런 거 전부 다. 그거 다 잘못된 겁니다. 뭐 교회를 부흥시키겠다고. 왜 자기가 교회를 부흥시킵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부흥시키지. 우리는 하나님 하는 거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가 빚내가지고 뭐 막 머리 쓰고 잔머리 굴리고 뭐 스케줄을 짜고 뭐 프로그램을 만들고 별짓 다 해가지고 교회를 설령 숫자를 늘린다 합시다. 그게 교회 부흥입니까? 그건 족수를 늘리는 하나의 그 그런 뭐랄까 그 종교 집단들이 하는 그런 짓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해보겠다 이거예요. 이거에 소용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뜻을 해도 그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도움을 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주님 자신이 왜 죽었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우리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도움을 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온 인류가 1억 명, 10억 명, 100억 명이 한꺼번에 죽는다 해도 그는 구원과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몸을 치고, 몸을 채찍질하고 금식을 하고 구제를 하고 집을 팔고 논을 팔고 눈을 빼주고 간을 빼줘도 그렇게 해서는 구원을 이루는데 0.1%도 도움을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응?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을 대체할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으니 이것이 바로 믿음에 의해서 구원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에 의해서. 믿음이 뭡니까? 나중에 이제 믿음이란 무엇인가 제가 강의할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겁니다. 추상적인 추상명사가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믿음에 의해서 구원받는다는 무슨 말입니까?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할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조직, 교단, 학문, 재산, 명예가 아닌 예수님만이 온전히 주인이에요. 그분의 생명이 넘쳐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고백하는 다시 태어난 그리스도의 사람들, 즉 구원받은 자들 그 자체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뭐냐? 구원받은 자들 그 자체입니다. 종교인 집단들 말고, 응? 그 요즘 사이비 이단들 그런 사람들이 교회가 아니고, 킹제임스 성경, 바른 성경을 알고서 교리를 알고 많은 지식을 가졌다고 해서 진정한 교회, 영적인 교회, 바른 교회, 성숙한 교회가 되었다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제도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하지만은 킹제임스 번역했다? 킹제임스 번역을 뭐 교회에서 쓴다? 한다고 해서 그 교회가 바른 교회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교회가 이런 체제로 운영되는 것도 비성경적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한번 읽어보세요. 교회가 목사 1인 체제로 하는 것은 절대로 비성경적입니다. 교회는 그런 거 아닙니다. 교회는 절대로 한 사람에 의해서 우지자지되고 하는 것이 절대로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절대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지체들이 함께 참여해서 하는 겁니다. 한 명이 수만 명의 수천 명의 교인들을 다스리겠다? 웃기는 얘기입니다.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것이 무슨 교회입니까, 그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자, 보세요.
오늘은 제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어서 이건 다음 주에 교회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흥분해서 많은 얘기를 했는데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